그러고 보니 여기서 한참 싸웠네. 우리가 이상집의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지 않았다면 마물이 나타나는 일은 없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 에이, 난 아직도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어. 이제 다이루크에게 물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일단 다운 와이너리로 돌아가자.
드디어 돌아왔군요. 이렇게 오래 갔다 오실지는 몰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에이, 뭘. 우리가 먼저 다이루크 어르신을 돕겠다고 했는걸. 어, 그러고 보니 다이루크 어르신은 돌아왔어? 우리가 매 해안에 갔을 때 안 보이던데?
죄송하지만 저도 어르신의 일정을 잘 모릅니다. 최근에 천사의 몫에 들르셨다고 들었어요. 이젠 일상이 되었죠. 어르신은 성가신 일을 처리하신 뒤에 늘 신중하게 뒤처리를 하세요. 곧 돌아오실 테니 조급해 마시고 와이너리에서 잠깐 쉬고 계세요.
아, 결국 다이루크 어르신과 완전히 엇갈렸네. 이번엔 와이너리에서 기다리자. 그나저나 아델린은 평소에 늘 와이너리 안에서 일 봤잖아. 지금은 왜 입구에 서 있어? 설마 다이루크 어르신을 기다리는 거야? 계속 서 있으려면 힘들 텐데.
어머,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임무가 있거든요. 여기서 특별한 손님을 맞이하라는 어르신의 당부를 받았답니다. 일부 특별한 손님들은 막아야 하거든요. 어르신께선 특수한 사태인 만큼 그 손님들이 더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와이너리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길 바란다고 하셨어요.
아, 아델린의 말은 이해가 잘 안 되는걸. 아, 어쨌거나 중요한 일이라는 거지?
두 분의 이해와 도움에 감사드려요. 어르신을 도우러 다니느라 고생하셨으니 이런 자잘한 일은 저한테 맡겨주세요. 두 분만 괜찮으시다면 저 대신 이 편지를 실내의 오른쪽 책상에 올려놔 주시겠어요? 그곳엔 편지가 분류돼 있어요. 이 편지를 가장 바깥쪽에 놓아주세요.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온 편지야?
네, 어르신의 정보원이 보낸 편지예요. 어르신의 신복만이 처리하거나 복원할 수 있죠.
음, 그럼 우리도 다이루크가 신뢰하는 사람인 거네.
물론이죠. 두 분은 어르신의 중요한 친구잖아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우와, 책상에 편지가 많은데? 보아하니 다이루크가 나가기 전에 이 편지들을 읽은 것 같아. 엄청 바빴나 보네. 아델린이 편지를 정리해달라고 했는데 우린 편지 순서를 모르잖아. 편지를 읽어보고 대략적인 발송 시간을 판단해야겠어. 그건 그래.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 되겠지?
왔어? 빠르군.
으악! 갑자기 나타났어!
왜 그렇게 놀라?
아델린이 새 편지를 분류하라고 했는데 순서를 모르겠어. 다 네 개인 물품이잖아. 허락도 없이 편지를 읽는 건 무례한 거니까.
긴장할 필요 없어. 그리고 너희 표정을 보아하니 엄청 궁금한가 본데. 편지에 쓰인 건 다 지난 일이야. 정보를 보관하기 위해서 남겨뒀을 뿐이지. 요즘 좀 특이한 사건들이 있는데 디테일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편지를 꺼냈어. 너희도 연루된 사건이니까 관련 정보를 알고 싶으면 봐봐. 호기심 넘치는 게 나쁜 건 아니지. 음.
어? 음, 그러고 보니까 네 몸에서 산에서 나는 과일 향기가 나. 아, 낙락베리가 있는 산에 간 거야?
예리하군. 난 바람맞이 산에 갔다 왔어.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하지.
어? 아, 아니, 아직 중요한 일은 말도 안 했잖아. 다이루크한테 할 질문도 많고. 에, 일단 편지부터 정리하자. 본인이 괜찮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읽어볼까? 하, 뭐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 편지를 하나 더 읽어볼까? 더 읽을까? 넌 이미 실마리를 찾았지? 좋아, 시간을 잘 확인해야 돼.
그럼 편지를 순서대로 정리하자. 편지에서 언급한 사건은 하나가 아닌 것 같아. 과거에 복잡한 사건이 이렇게나 많았구나. 사건의 자초지종을 알려면 사소한 부분을 꼼꼼하게 따져봐야겠는걸? 또 어떤 편지를 읽을 거야? 무슨 일인지 대략 알겠어. 아휴, 다이루크 어르신은 옛날에 고생을 많이 했구나. 과거에 기사단에게 오해받고 이런저런 제한도 받고. 아휴, 정의의 사도도 참 쉽지 않네. 줄곧 혼자 싸워온 거야. 주변에선 이런저런 현실적인 이유로 도울 수 없었던 거고. 응, 맞아. 지금은 우리가 있잖아. 우리가 전력으로 도울 수 있어. 어, 그래! 우정 때문에 돕는 거야. 포도주스를 얻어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잠깐만. 우와.
왜 그래?
다이루크 어르신 그 옷으로 갈아입었네. 머리도 묶었어. 되게 격식 차린 느낌인데?
그 옷? 이 옷 본 적 있어?
지맥 이상이 생겼던 곳에서 봤어. 그건 과거 다이루크의 환영이었지?
별로 언급할 가치 없어.
좀 물어봐도 될까? 전에 무슨 일 있었어? 왜 거기서 싸운 거야?
평소처럼 음모를 꾸미던 심연 교단과 싸운 것뿐이야.
심연 교단이 전에 다중 공격을 시도했지만 내 상대는 아니었지. 그때 우린 매의 해안 일대에서 싸웠어. 유달리 활동적이던 지맥에 여러 흔적이 기록된 거지. 아마 최근 지맥이 또 혼란스러워져서 방출된 당시의 정보를 너희가 본 걸 거야. 마물을 처리하고 지맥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지만 않으면 다시 활성화될 일은 없어. 내버려두면 기사단이 그 일을 이어받겠지. 기사단이라면 지맥을 감시할 인력을 배치할 게 분명해.
기사단이 이 사건을 맡으면 좋은 거 아니야?
기사단은 대다수 인원이 출정 중이라 기동 병력이 부족한 상태야. 아직 이번 이변이 심연 교단이 뿌린 미끼인지는 단정할 수 없어. 섣불리 인력을 동원하면 한쪽에 치우쳐서 습격당할지도 몰라. 그리고 기사단에 얘기하기도 귀찮아. 교섭하는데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처리하는 게 낫지. 심연 메이지 몇 마리 잡아서 정보를 입수하고 심연 교단의 동향을 확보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기사단이 협조해줬으면 하는 일은 이미 사람을 시켜서 전달했어. 성가신 일을 처리하는 건 기사단의 본분이야. 사건이 터지면 그들이 현장에 있어야지. 이념이 다른 것뿐이야. 난 기사단과 함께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이 정도의 협조는 나쁠 것 없지.
에, 왠지 이런저런 일에 대한 다이루크 어르신의 통제력이 전보다 강해진 것 같아.
모든 세력을 충분히 이용해야 위협에 대응할 수 있어. 아무튼 도와줘서 고마워. 아델린이 말해줬어. 이건 답례니까 받아줘.
아, 포도주스! <laughs> 엄청 고급스러운 포장인데? 이거 되게 비싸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도주스야. 최고급 포도를 사용했지. 마침 미개봉 상태인 게 있어서 너희에게 맛보게 하려고 가져왔어. 너희가 포도주스를 좋아하는 줄은 몰랐군. 다음엔 특가 상품 기다리지 말고 바로 창고에서 가져가. 비용 처리는 내 앞으로 하고.
<laughs> 이제 다운 와이너리 브이아이피라고 말하고 다녀야지. 이 포도주스만 해도 몇만 모라는 될 거라고. <laughs> 이걸 그냥 주다니. 다이루크 어르신, 정말 고마워. <laughs>
저녁에 시간 괜찮으면 같이 저녁 식사라도 하고 가. 이미 아델린에게 얘기했어. 하지만 그 전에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물론이지. 수동적인 건 내 스타일이 아니니까. 방금 내가 의심스럽다고 했지만 다방면으로 알아보니까 이번 사건은 심연 교단의 소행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그게 자연현상이라면 마무리를 지어야지.
그럼 우린...
<laughs> 그래 그래. 이렇게 좋은 포도주스까지 받았잖아. 아, 아, 아니 아니. 어, 승산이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어, 방심은 금물이잖아.
어... 좋은 태도야. 그렇다면 같이 가지.
좋았어. 이번엔 정의의 사도가 조금 수월하겠네. 출발 출발! 마지막 전투로 문제를 끝내버리자고.
여기까지군. 조금 더 지나면 이 지맥 침적 포인트도 사라질 거야.
아, 다 같이 노력한 결과니까. 정의의 사도도 동료가 필요한 것 같네. 자꾸 다이루크 어르신 혼자 하면 안 되지. 조수는 많을수록 좋은 거야.
동료라. 누구랑 함께 움직인 건 오랜만이군. 이 느낌도 나쁘지 않아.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도 잘 부탁해.
편지를 읽어보고 대략적인 발송 시간을 판단해야겠어. 아, 좀 아닌 것 같아? 아, 그렇긴 해. 그럼 편지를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 되겠지? 아, 다이루크는 바쁜데 우린 집에서 가만히 기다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역시 매 해안으로 가서 성가신 일을 해결해주자. 다이루크 어르신이 강하긴 해도 도와주는 사람은 많을수록 좋잖아.